사실 2개월 동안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하셨겠지만 올려주시는 컨텐츠들이나 전략들이나 자료들을 보면서 사실 패스트 캠퍼스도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한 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. 언제든지 패스트 캠퍼스에 또 인연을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사실 시작을 하면서 되게 두려웠었거든요. 내가 잘할 수 있을까? 정말 제 모든 것을 디마즈에 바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열심히 했는데요. 이제 마케팅의 한 마켓 정도는 알지 않았을까. 마케팅에 대해서 정말 제로 베이스부터 몸으로 부딪혀보고 싶은 분들께 디마즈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일단은 제일 많이 얻어가는 건 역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시작하기 전에는 막연하게 마케팅을 하고 싶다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디마즈를 하고 나서 실무적인 경험과 지식을 또 쌓을 수 있어가지고 취업을 준비하기에 좋은 상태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디지털 마케팅이라는 이제 실무 능력을 스스로 배양할 수 있었고, 또 앞으로 어떤 실무 프로젝트가 주어도 저 스스로 이제 개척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제 스스로 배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디마즈는 띵곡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명곡 띵곡은 몇 번이고 다시 돌려듣고 싶고 오랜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유지가 되잖아요. 디마즈 활동 자체가 나중에 다시 회고해봐도 너무너무 좋고 성장할 수 있는 경험으로 남은 것 같아서 디마즈 활동을 띵곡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.
마케팅에
하늘 디지털!